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7장 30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30절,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아멘. 표류 중이던 배가 육지에 가까워지려고 하자 사공들이 닻을 내리는 체하면서 구명정을 타고 도망을 가려고 합니다. 이것은 자기들만 살겠다는 거죠. 바울이 이것을 알아차리고 백부장에게 알립니다. 사공들이 도망치면 남겨진 사람들이 다 죽을 수 있으니 사공들이 도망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자 백부장이 군인들을 시켜서 구명정을 연결한 줄을 다 끊어버리게 했습니다. 사공들이 도망치지 못하게 한 것이죠. 사공들은 참으로 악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자기들만 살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악한 사공들이라고 할지라도 이들은 배에 탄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사람들이죠. 왜냐하면 이들이 없으면 배를 움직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필요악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다 보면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나 꼴보기 싫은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과 상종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도저히 그럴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같은 직장 동료이거나 만나지 않을 수 없는 사람일 때가 있죠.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직장을 관둘 수도 없고 삶의 터전을 옮길 수도 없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함께 해야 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지만 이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어차피 이 세상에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보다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들을 멀리하다 보면 결국 나 혼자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 내 마음에 내키지 않더라도 더불어 같이 사는 법을 터득해야 합니다. 이들과 어울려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용서하고 용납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예수님께서 죄 많은 우리들을 용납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 용납해야 합니다. 꼴보기 싫은 사람들이나 이기적인 사공과 같은 사람들도 자꾸만 용서하고 용납해야 합니다. 나와 맞지 않는다고 해도 그들을 받아들이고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 또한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상대도 나처럼 완벽하지 않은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나를 용납하듯이 타인도 용납하고 용서해야 합니다. 배에 탄 사람들이 한 명도 다치지 않고 무사히 육지에 상륙할 수 있었던 것은 이기적인 사공들 때문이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악한 사공들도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내 주변에도 악하지만 반드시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고 그들과도 함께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과도 잘 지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들에게 모든 이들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권면하기까지 했습니다. 로마서 12장 18절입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우리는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능한 모든 이들과 잘 지내야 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잘 사는 비결이고 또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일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내 곁에 사공과 같은 자들은 누구입니까? 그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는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용납하고 용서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사람을 용납하고 용서하기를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용납하시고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용납하고 용서하게 하옵소서. 모든 이들과 더불어 잘 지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